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빅스 캠핑카 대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이 차가 지금 무슨 차죠?
카니발이.
아, 카니발.
예.
어, 요거는, 어, 아, 이인승으로 구조 변경.
카니발을, 예, 이인승으로, 예, 예, 평탄화 작업했고요.
아, 그래요?
예.
어, 침상.
예, 침상까지 다 했고요.
그리고 트리밍 작업이 싹 되어 있고, 전기 시설은 없는 거죠?
예. 예, 전기시설은 없고요. 그냥 차박하실 때 이렇게 편하게 쓰시라고 저렴하게 좀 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차박하실 때 편하게. 어.
지금.
아, 지금 요게 몇 년도형이죠?
이천십 년도형이고요. 올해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구백까지 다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어, 그리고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죠?
십육만 킬로 정도 탔어요.
네, 십, 네, 십 년, 십육만 킬로 무사고 차량 카니발입니다.
무사고고요. 예, 예. 예, 예. 예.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팔백오십에 지금 판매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자, 다음 저 스타렉스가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
예. 예, 이건 이제,
완전 풀옵션이네요.
예, 완전 풀옵션으로 뭐 전체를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완전 풀옵션입니다.
네. 네. 위에 뭐 환풍기도 있고 뭐 조명, 뭐, 어? 엠보싱, 뭐 아주 고급스럽게 잘 짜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삭이 되고요. 예.
네, 요거는 이제, 어, 탁자가 되겠죠. 자, 앞에서 한번 볼까요?
이걸 올리면은, 예,
네, 요렇게 식탁으로
앉을 수가 있고, 또 여기를 빼게 되면은,
외부 탁자, 어, 외부 테이블로 변하고, 어, 기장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는, 어, 디자인.
예, 그래서, 예,
예, 여기 이제 다리가 있어 가지고, 어, 다리 받침대, 예,
여기서 이제 물통을 놓고 할 수, 이제 쓸 수도 있고, 예,
수전으로 사용할 수 있고, 요걸 닫으면 이제 식탁으로도, 예, 사용이 가능하죠.
식탁으로 할 수 있고,
어,
또 뭐 무시동 히터 있고요.
무시동 히터 있고,
그, 예, 인버터, 뭐 테레비, 예.
인버터, 예, 티비 있고, 전기가 이게 한 몇 암페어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삼백 암페어 있습니다.
아, 삼백 암페어.
예, 충분하죠.
예, 여기 이제 각 수납장들이 있고, 저 앞에 이제 냉장고 있고, 그 다음,
양문형, 저건 또 양문형 냉장고예요.
아, 양쪽으로 문 열리는 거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문이, 어, 열릴 수가 있고, 또 반대로도 문, 문이 열리는, 어, 냉장고죠.
예, 이쪽에서 거는 또 이쪽에서.
네. 어, 반대로.
예.
네. 지금 이제 여기 그 보조 발판이 까치발이 있어가서 이제, 예, 닫고 이제 그쪽으로 문이 활짝 열리고, 또 이쪽에서도 이제, 어, 문을 열 수가 있고, 이렇게.
까치발.
여기 지금 몇 리터일까요? 상당히 큰데요.
이게 팔, 이게 팔십 리터가 될 것 같은데요.
팔십 리터? 네, 팔십 리터.
예, 최고 큰 거예요.
예, 엘지 제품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어, 변기 포타포티가 있고, 전자레인지, 아, 여기 또 수전도 이렇게 다 완벽하게 차 안에서, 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어, 제작한 차량입니다.
수전.
자, 그러면, 어, 대표님, 지금 이 차는, 어, 몇 년도형이죠?
이천십육 년 형이고 십오, 십오 년 제작에 십육 년형이고요.
네. 예, 예.
예, 팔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에, 가격은, 어, 어떻게?
지금 뭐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지금 판매가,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구백구십만 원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를 이제 구입하시는 분에게 저, 어, 냉동고도 이렇게 서비스로 준다고.
예, 예.
예, 예. 사십 리터 쏘쿨 냉동고.
예.
여기는 또 전기 시설이 다 돼 있고요. 어, 한전 충전까지 다 돼 있죠.
예, 다 돼 있어요.
네, 잘 알았습니다. 다음 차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 이 차는 스타렉스인가요?
예, 스타렉스 십이 인승인데 육 인승으로 개조, 어, 다 해놓은 겁니다, 이거.
네. 아, 구조 변경해 놓은 거네요.
예.
어, 위에 엠보싱, 어, 사이드까지 싹 다 해놓고, 저거는 의자까지 리무진 시트로 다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이제 앞으로 이제 돌려서, 어, 가실 때는 이제 돌려서 타고 가게끔 해놓고요.
어, 앞으로 돌려서 할 수 있게 해놨고,
이것은 사, 전기가 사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어요.
아, 사백 암페어.
배터리가 큰 걸로 해가지고 아주 전기를 그냥 그,
어, 대형으로, 예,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사백 암페어 사용을 하셨네요.
예, 대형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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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어휴, 뭐 그냥, 예, 엄청나네요.
아마 어마무시한, <laughs> 예.
한전 충전기고 뭐 인버터 뭐 다 들어가 있는데, 주행 충전기, 양방향 주행 충전기인가 이게?
예, 예, 그렇죠.
예. 어우, 엄청납니다. 크기가 <laughs> 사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 어, 요 가운데는 또 책상으로, 어, 테이블로 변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이제 테이블로, 이게, 예, 예.
어, 그거 돌려서 테이블로, 어, 사용할 수 있고, 어, 요,
테레비까지 이제 이건 돼 있고요.
예, 각도 조절이 이제 아주 다양한, 어, <laughs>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사이드 수납장, 그리고 암막 커튼도 예쁘게 잘 돼 있고, 어, 매트는 이제 그 분리형으로, 어, 취침 시에 사용할 수 있게끔, 어, 해놨습니다. 요거는 지금 현재 가격대가, 어, 어떻게 저 분류가 되죠?
이게 천구백구십만 원에 그냥 들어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천구백구십만 원.
예.
어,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죠?
예, 이천십 년에 십구만 킬로.
아, 이천십 년, 십 년형 십구만 킬로 주행.
예. 구만 킬로. 예.
예.
예, 예.
근데, 어, 여기는 전기 시설은 잘 되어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실험적으로 이제 아직 뭐 달지는 않은 모양인데, 어, 고객들이 그 따로 이렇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용품들을, 어, 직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컨트롤러 박스는 앞쪽에 달려 있죠?
예, 그렇죠.
한번 앞에 가서 볼게요. 네, 지금 아까, 아, 앞쪽에는 <laughs> 전기를 사용하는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앞쪽으로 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뭐 인버터 뭐 여러 가지 컨트롤러 박스라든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까치발은 이제 일체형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다 합해서 가격은 천구백구십만 원. 천구백구십만 원. 앞쪽에도 볼까요? 자, 앞쪽에도 이렇게, 어, 리무진 시트로 다 작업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까지, 어, 엠보싱 작업 쫙 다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타렉스. 자, 이십오 인승 버스로 제작한, 어, 캠핑카. 요게 지금 현재, 어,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끝난 차량인데, 여기도 이제 침상이 되고, 예, 까치발을 세우면 여기서 이제 침상이 되죠. 어우, 길다. 키 큰 사람도 편히, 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침상을, 어, 제작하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완전히 운동장 같은, 어, 넓은 침상 공간을 사용했고, 여기 지금 가운데는, 어, 실내 탁자가 됩니다. 실내 탁자, 의자 이제 매트를 치우면, 어, 실내 탁자가 숨어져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도 밑에 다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돌리면은 올라오죠. 그러면, 어, 가족이 모여서, 어, 음식도 드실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저 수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린나이, 어, 보일러가 있어 가지고 찬물, 뜨거운 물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여기 컨트롤 박스도 다양하게, 어, 되어 있고, 어, 수납장은, 어, 사이드 있고 저 앞쪽에도 있고, 요 아래도 수납장이 있나요?
예, 전부 다 수납장이 돼 있고, 예.
아, 다 수납장이에요. 자, 여기도 수납장이 있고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자, 그 옆에는 이제, 어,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어, 샤워 시설이 있는 샤워 부스, 세안도 모두 가능하겠죠. 자, 사장님, 이 지금 현재, 어, 에어컨도 있고, 여기는 전기가 어떻게 되신다고요?
예.
전기가 어떻게?
아, 십이 볼트는 육백, 이십사 볼트는 삼백.
네. 어, 삼백 해서 배터리가,
예. 여기, 예, 한번 전기 시설 한번 보세요. 야마비시, 예.
와, 야마비시 어떤
인버터, 예. 주행 충전기,
주행 충전기, 저게 배터리, 어, 이게 육백 암페어짜리라는 얘기죠.
예, 배터리죠. 어마어마하죠. <laughs> 예, 그렇죠.
요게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이게, 이게 인버터.
인버터, 야마비시, 예, 인, 인버터, 예.
음, 그 다음에 태양광, 아, 태양광 삼백, 기본 배터리는 육백 암페어, 어, 주행 충전이 다 달려 있고요.
태양광은 삼백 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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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행 충전기. 예.
어, 에어컨을 사용해야 되니까, 어, 전기 용량이 세게, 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마어마하게 하죠.
그리고 이제 그 모기장과 더불어 암막 커튼이 동시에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면, 어, 지금 시-, 이 차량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뭐가?
가격대, 아, 가격대보다도, 어, 주행거리.
아, 주행거리는 조금 많은 편에 속하는데요.
네.
그 버스나 이런 뭐 큰 차들은 뭐 백만 킬로까지 이제 운행을 하고 뭐 그 이상도 하고 하니까 이거 삼십오만 됐어요 지금.
아, 아, 이천구 년도형 삼십오만 킬로.
이천구 년도형. 이천구 년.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가격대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예, 만드는 데만 이게 아마 의뢰해서 만들면 한 삼천만 원 정도 갈 거예요.
아, 제작하시는 과정이 지금 이게 전부 다 새 거죠?
그런데 제가 지금, 예, 예, 예. 아, 지금 이제 그 다 새로 만들어서 제작해서 갖다 놓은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판매를 한 이천 초반대, 예, 예, 그 판매를 지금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 이천 초반대. 어. 어, 요거는 그냥 환풍기, 아, 맥스팬이에요?
맥스페이죠? 예, 맥스페이죠.
아, 요 맥스팬 맞네.
예,
네. 맥스팬도 달려있고, 에어컨 달려있고, 티비, 냉장고, 뭐, 수전, 린나이, 그 보일러까지 싹 다.
예, 예.
아, 네.
군더더기 없이 그냥 뭐 쓸 만큼만 딱 제작을 해서, 예, 그리고 판매를, 예, 차값, 차값 정도도 안 받고 그냥 이천오백 정도 선 해가지고 그냥, 예, 드리고, 드리려고 하고 있죠.
네. 아, 네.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